칠 번 보겠습니다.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자, 다음 극한값이 십이일 때 자, 이 극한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우리가 구해야 되는 극한값 분모 인수분해, 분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, 자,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, 자, 얘가 분모가 되고요. 다음 분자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fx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분모 분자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x 플러스 일분의 fx 요 값이 십이라고 했거든요. 자, 그럼 지금 여기에 에프엑스가 보이죠? 그럼 x 플러스 일을 분모에 이제 억지로 하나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. 왜? 그래야 요렇게 해가지고 요 극한값이 십이라는 걸 사용해야 되니까. 자, 그럼 다시 분자에 x 플러스 일 곱해주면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식 다시 좀 정리를 해볼게요. limit x가 일로 갈 때, 자, 지금 x 플러스 일분의 fx 세트를 하나 만들어 줬고요. 이제 남은 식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이제 각각의 극한값이 어, 존재하니까 이제 곱해주면 끝인 거예요. 자, 앞에 있는 극한값은 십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졌고요. 자, 나머지 x에 일 대입하면 삼분의 사 이렇게 되니까 자, 곱해주면 정답은 십육이 되겠습니다.